않았죠?
그렇죠.
그리고
다 알고 플레이한 것처럼 망설임이 하나도 없었고.
정말 좋은 플레이였어요.
그리고 이건 스틱 선수가 너무 잘한 게 아홉 시 박살 내고
솔직히 낚시는 아니었고 그냥 의도치 않게 낚시가 돼버려. <laughs> 어. 의도치 않게 낚시가 돼버렸어.
본인, 본인은 프로 빨리 빼서 버텨주고 리버.
네.
음. 의도치 않게 낚시가 돼버렸네요.
우리 스타팬 분들 플러스 봉박이 분들.
그렇죠.
결승전은 또 많이 봐요.
선수들 조인
아, 그럼요.
아, 이거 아까 한 거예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한 거.
<clears throat>
막판에 헌터 진검승부.
이번에 헌터.
약간 그런 걸 수도 있네요. 상대를 좀 긴장시켜서 생각을 많아지게 하는
이거, 예, 리딸.
아, 그것도 있죠.
그런 심리전이 있을
예, 리딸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다전제, 다전제 경험이 있다.
수도 있겠네요. 네.
아, 저는 이제 못 봐, 못 봤으니까 상황을.
그럼요. 아니 도대체 뭘 하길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 뭐, 뭐 하나, 막 이렇게 막 좀 긴장되거든요, 기다리면.
상황을 이제 다시 보기로 보는 거죠.
똥 싸는 줄 알았어요.
세팅도 저는 다 됐는데 일부러 늦게 들어갈 때도 있어요.
아, 맞아, 맞아.
그렇죠.
맞아요.
상대 초조하게 하려고.
그죠? 일부러 초조하게.
어? 저 그거 요새 에이에스엘에 써먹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아, 아, 네, 그거
상대한테 생각이 많아지게 하려고.
오케이.
있거든요, 대회 때는.
아, 진짜로.
아, 있어요.
예. 자. 사 강 마지막 경기, 결승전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입니다.
그렇죠.
에이스 결정전 인헌터
아,
네.
시작하겠습니다.
저태 대 저프 일 경기 리매치.
아, 애결 긴장되는데? 형님들 이기고 올게요.
자리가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중요한데.
집중할게요.
아,
난리 났다.
자.
요렇게 되면은,
자, 이거, 이거, 이거 자리가, 이거 날, 이거 난리 났어요. 이거 난리 났어요.
자.
자, 약간, 약간 오버랩 되죠?
네.
야, 이거
이거 난리 났어요. 근데 아까보다 훨씬 좋아요.
네.
저태가.
그렇죠.
저프가 너무 안 좋지 않나요, 이거?
저프가 너무 안 좋아요. 이 자리는.
그쵸. 와, 아까 일 경기는 저프가 되게 좋았는데 이번에 마지막 경기는 또 반대로 됐습니다.
자, 스틱 조기석. <coughs> 그렇죠. <coughs> 그렇죠.
어, 근데 명훈님
자,
열두 시도 갇혀있고요.
자, 이거 오래 만나면은 미소 짓거든요.
말 잘하신다. 해설.
이거는 아까랑 같이 스틱, 스틱 선수가 그 열한 시라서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난 해설할 때 되게 긴장 많이 했는데. 해설할 때가 최고 긴장했던 것 같아.
But,
반경
자, 벌써부터 미니맵 신호
버트.
경기보다.
찍히고 있고요.
but, 한 시가 조기석입니다.
진묵이 형이랑 옛날에 한번 해설했었는데.
이거 막아서 barrack 짓죠. 네.
서플 같은데요.
이거 선barrack, 아니야, 이거 선barrack 같아요.
어, 선배로 팔 배럭.
야!
I am 팀플 master.
오케이.
역시 스틱 선수의 또 파트너 아닌가요?
예. 아, 그렇죠. 요거는 선팔 barrack 해주고 이쪽이 발탈해도 되고요.
야.
선팔 barrack 해주고, 왜냐면 토스가 세 시, 아홉 시여도 이쪽에서 가는 게 더 가까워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비에스비가 예상됩니다.
그래? 어, 말 되게 잘하시는데요?
비에스비. 예.
음.
비에스, 비에스.
그러면서 열, 열두 시를 막아주고.
근데, 근데 김성대가 잘 버텨주면 또 몰라요.
아, 그게 일 부는 원래 그 민철 형님 한 거고 이 부는 아마 명훈님이 한 거예요.
왜냐면 발탈을 갈 경우에는. 이게 테란이 아까처럼 치즈러시를 나온 효과로 아까는 아카데미가 안 올라갔지만 이거는
잘린 게 아니라.
그쵸.
처음부터 가난하기 때문에 아카데미가 안 올라가요.
그렇죠.
대신 생마, 그렇죠.
아카데미가 되게 늦죠?
대신 생마린이 셉니다. 이거는 근데 서치의 빠른 유, 빠른 서치의 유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김성대 선수가 한 시에 테란인 걸 모르기 때문에 빌드도 몰라요.
모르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어 저글링끼리 그냥 세미 싸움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있다가 한, 한 타임 밀릴 수도
어, 그렇죠.
어.
있거든요.
자, 이거 비에스비거든요. 하나 더 짓죠. 이게 왜냐면 토스는 서치를 안 해도 돼요.
저그의 빌드만 보면 토스의 빌드가 뻔합니다.
어. 그렇죠.
네.
저그가 발타를 간다. 이거는 뭐 캐논할 가능성이 크고, 저그가 저글링을 하면
그렇죠. 무조건.
근데 민팀님은 말은
dragoon을 하겠다.
정확합니다.
잘하는데 머리가 빠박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확실히 저와 같이 또 팀플
사람들이
네, 그쵸.
전승 같네요. 예.
굳이
좀 거부감이
그러니까
정찰을 안 해도 되는 거죠.
들 수 있어요.
팀플 그, 그 좀 약간 고수가 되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아시면 돼요.
자, 테란 비에스비 들어갔고요.
네. 자, 이쪽은 two gate. 이쪽은 가스를 파고 있죠. 이러면 상대가 two gate 포지구나 라는 거를 저테가 알 수 있어요.
발탈.
네.
저프는 이러면은 자리가 양포를 해야 되는 자리 아닌가요?
네. 자, 요거 overlord도 위험해요. 자, 갑니다.
어, 이거 기다렸다가 따버릴 수도 있고.
이거 급습이거든요. 반응 중요합니다.
아, 근데 변형태님은 콜라 형이
이거 일부러 안 가는 거예요.
와, 오버로드 나오게?
나 그때 말해가지고
아니, sunken colony 어차피 천천히 박으니까
아, 한
봤는데 아, 웃기더라.
한 번에, 그렇죠.
방에!
세 마리 한 번에 쓱 올라가서 쓱
한 방에 죽여버리겠다!
변형태님 진짜 웃기더라.
죽이겠다는 거예요.
지금 테란의 위치도 모르지만 빌드도 모르거든요.
자, 자, 봤습니다.
이게 지금 팔발악이에요. 정석이 아닙니다.
아, 변형태님 진짜
자, 봤어요, 봤어요,
팔발악이에요.
재밌, 재밌게 봤어.
봤어요.
깜짝 놀라고
Overlord 그냥
콜라 형이 너 역캠
자, sunken, sunken 바로
무시하죠. 바로
분팀이
박죠.
들어가죠.
그래도 여기를, 여기를 잡아주는 거예요, 지금. 여기를. 네, 여기를 잡아주면서 이러면 정윤종이 중요합니다.
아,
정윤종.
자, one zealot 일단 왔어요. one zealot 타기 한번 덤비겠죠?
그러니까 one zealot이 제가 볼 때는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어, 정윤종!
후속만? 어어어.
제가 볼 때 후속을 끊는 게 더 좋아 보이거든요.
네.
어차피 김성대 sunken으로 방어되고 이쪽 저글링 가요.
그쵸.
네.
자, 이러면은 정윤종이 판단이 뭘 해야 되냐. 캐논 박으면서 삼 게이트.
어...
삼 게이트가 가장 좋은 판단이에요.
짬뽕방 먹방? 먹방?
이거 지금
김성대는 어떻게든 버텨주고.
네, 그렇죠.
벙, 벙커로 김성대를 막아놓고 저걸 링으로 zealot 몰아놓은 다음에 마린 추가해서 한 번에 열두 시 찍겠다는
왜냐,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아!
근데 김성대!
아!
어!
아, 이거 무리야, 무리야. 아.
아!
오, 김성, 아, 근데 이거 쌩까쏘도 판단, 아니, 쌩까쏘 판단 제가 볼 땐 나쁘지 않아 보였거든요.
네. 나가, 차라리 나갔으면 괜찮았을 텐데. 근데 왜냐면 저글링 어디까지 간지 정확히 몰랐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렇죠. 시야가
아.
그렇죠.
없으니까.
만약에 무리하면서 나갔는데 저글링 기다리고 있으면 다 죽거든요.
예. 백업이 바로 오면 위험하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야, 이거 스틱이라면 이거 쌩까고 들어갑니다. 한 두세 개 정도.
네.
이거.
이야!
이거, 이게 당연한 기본 실력 패시브예요.
아.
정확하네요.
예.
이게 또 헌터의 스틱이거든요.
그렇죠. 대신에 위험한 거는 정윤종이 지금 확실하게 결단을 내렸다는 거. 그리고 김, 오, 김성대.
어.
자, 자, 이거는, 어, 먹힐 수 있죠. 먹힐 수 있죠.
자, 왜, 왜냐면 정윤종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거 적절한 판단이 필요했거든요.
컨트롤 중요합니다.
아, 근데 결국
어, 근데,
야, 저,
먹히면.
아니, 정윤종 컨트롤이 너무 좋아요.
정윤종 컨트롤이 좀 좋은데,
야, 컨트롤 좋아요. 컨트롤 좋은데.
너무 좋아요. 자, 김성대.
이러면 김성대가, 아, 막혀있어요.
와, 여기 아예 막아버리죠. 아, 프로토스를 끝내겠다?
아니, 이거 나갈 수는 있어요. 근데 프로토스가 버틸 수 있잖아요. 어, 이러면 아카가 늦기 때문에,
네? 김성대가 나가줄 수 있나요, 이거를?
어, 이거 지금 괜찮은데요?
오.
아니, 저프도 진 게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네.
아직 괜찮다.
네, 진 게 아닙니다. 절대로요. 이게 왜냐면 테란이 가난하고 김성대가 sunken 더 지으면서 지금 드론 sunken 타이밍이
어.
난 이때 이겼다 생각했는데
굉장히 좋아요. 이 선수 잘하는데요, 그래도?
어, 잘하네요. 딱 막혔다 싶으니까 드론 sunken 하면서.
네.
그런데
딱 질러 먹었을 때
그렇죠.
지금 왜냐면 zealot이 먹혔고 본진 안에 갇힌
네.
다리가 엄청 좋았죠 이거는?
상황에서 지금 메딕 붙거든요?
그렇죠.
바로 저기 두 번째 서플 짓던 거 취소하고 들어가면, 네, sunken 지금 더 지어야 되지.
이거, 이거 sunken 네 개까지 박아야 돼요. 네.
아.
가스 캘 때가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정윤종은 눈치 계속 잘 봐주면서 바로 백업 봐줘야 돼요.
그렇죠. 네.
그죠.
중요합니다. 어, 서플 취소한 것 같아요.
자, 서플 취소죠. 이제 들어가겠다는 건 메딕 붙거든요.
이거 약간, 어, 이거 약간 그 신호거든요.
아. 온다는
네.
네.
신호예요.
근데 봤어요.
하나 더 필요할 것
하나 더.
하나 더
근데 열두
같은데요?
필요합니다, 이거.
하나
시가 있는지
어.
더 지으려고 하죠.
근데
몰랐을 때는
그렇죠?
김성대 판단이 너무 좋아요, 제가 볼 때는.
좀 되게 더가, 아, 자리 좀 진짜
어.
그리고 이 저글링만 좀 소모를 zealot으로 잘 해줘도 막을만 합니다.
또, 아, 열한 시 나와가지고.
그리고 정윤종 선수가 먹히지 않는 선에서 이
너무 잘해요.
아, 왔다 갔다 너무
네.
눈치 싸움을
잘해줘요.
너무 잘해요.
잘하고 있어요.
아, 진짜로.
자, 지금, 지금!
자.
자, 이제 이거 무조건 저거 끝내겠다는 거거든요?
자, 이거 중요해요. 이거 중요해요. 여기서 근데 애매하게
자.
이거 오성큰이어도 못 막아요.
막히잖아요? 그러면 zealot 살고,
한 칠 성큰?
그쵸.
아, 근데 제가, 제가 봤을
어, 이거.
어, 칠 성큰
때는
네.
하면 막아요.
성큰 위치가 안 좋아서 뚫릴 것 같거든요?
거의 안전빵 하려고 링한 거.
자, 자, 이거.
마린이 너무 많아요,
저,
어,
조기석.
어, marine, marine,
아.
칠
마린이 너무
marine, 저글링, marine, 저글링, marine,
성큰이,
많아요. 그리고 zealot이 살짝 늦었어요, 지금.
저글링, marine, 저글링. 자, help 가고 있고요.
아, 이거
와, 스틱 까지. 아니, 막기만 하면
아.
뚫리는, 뚫리는 거, 아예 못 막을 것
돼요.
칠 성큰이 완성이
같은데요?
아, 못 막나요.
돼 있어야 맞을 것 같아.
이거 스틱 조기석이 가져가나요, 결승?
아.
야, sunken 위치가 좀 오픈돼 있어서.
스틱 조기석.
자, 어, 그래도, 자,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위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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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이거 못 막나요. 정윤종 찌!
아, 치즈!
야, 이거를 한타에 끝내버리네요. 스틱 쪽에서. 아예, 스틱 쪽에서.
와, 이거 정윤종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래서 삼 게이트를 해야 되는 게 센터에서 저글링이랑 마린을 최대한 죽여줘야 돼요.
네.
그렇죠. 그걸로. 그래야 할만하거든요.
투 게이트 포지가 아니라 삼 게이트로 질러서 힘을 줬어야 되는데.
네네네. 삼 게이트. 가스를 갈 게 아니라.
근데 위치의 이점을 너무 잘 살렸어요.
아.
네.
사실 위치가 좋다고 해도 그냥 뻔하게 플레이하면은
아, 맞다. 결승전은 칠 판
음.
뭐 상대도 대응
이것도 시,
사선승제래요.
가능한데 판단이 너무 좋아요.
그쵸. 이것도 실력이죠.
이것도 실력이죠. 만약에 정윤종이 판단을 좀 더 잘했으면 이길 수 있었어요, 여러분.
어, 근데 오늘 좀 피곤했어.
그쵸.
자리빨이라고 하시는데.